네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. 지금 현재 중국이 2025년에 이 비트코인 전략적 준비 자산화 할 것이라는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아부다비에 서열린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이 중국이 비트코인을 채굴하고 이 비트코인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비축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. 지금 미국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전향적인 입장으로 표명한 만큼 이 다른 나라들이 방관하기 어려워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우선 중국이 이 전략적 준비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도입하는 국가 중 하나가 될 거라고 밝혔습니다. 그러다 보니 현재 다수 국가들이 지금 비트코인으로 이 미국 달러 보유고를 대체할 것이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 비트토렌트 코인 자세한 정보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구독 부탁드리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. 참여만 하셔도 100% 지급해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서 1등분에게 1억개, 2등분에게 1 천만개 비토토렌트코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위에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모든 분들에게 100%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구요. 이런식으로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못 믿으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보내드린 내용 가져왔고요 제가 문자를 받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를 받기 위함이고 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이벤트 진행하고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다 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호재 나왔을 때큰 상승 나와줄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유튜브 토렌트 관련 정보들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트럼프가 이 가상자산으로 위대한 일을 할 것이고 이 중국이 주도하는 것을 원치 않고 있다라고 밝힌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이 트럼프는 인터뷰를 통해서 이 가상자산으로 위대한 일을 할 것이고 이 중국이 그 일을 하는 것을 지금 원치 않고 우리는 가상자산을 주도하는 국가가 될 거라고 지금 강조를 했습니다. 거기에 따라서 지금 미국이 이 미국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ETF를 출시하고 이 세달 후에 홍콩에 대한 비트코인, 이더리움 ETF가 출시가 됐습니다. 이런 식으로 지금 중국이 이 미국을 따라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 중국, 중국이 트럼프를 계속 의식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좀 해볼 수 있겠고 거기에 따라서 이 중국이 가상자산에 대한 개방을 실시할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개방을 하게 됐을 때 비트코인의 엄청난 돌파가 나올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. 거기에 따라서 지금 중국이 뒤쫓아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지배력을 더 강화해야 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홍콩 시장을 통해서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ETF까지 계속해서 이 상장을 하고 있고 많은 나라들이 탈달러에 화 대한 이 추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은 지금 금과 마찬가지로 중요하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그래서 현재 홍콩 쪽에서도 이 가상자산에 대한 이 거래 플랫폼에 대한 허가 절차를 좀 빠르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그래서 이 트럼프 임기가 시작이 된다라고 했을 때이 홍콩 시장에서도 지금 현재 좀 빠르게 대처를 하기 위해서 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은 가상자산에 대한 수도를 미국으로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임기 시작과 더불어서 지금 중국도 곧 가상자산에 대한 시장을 이 개방 개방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홍콩에서 이 기간 및 패밀리 오피스 가상자산에 대한 소득 면세를 고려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이 홍콩 정부는 최근 발표한 이 제안서를 통해서 서머 펀드, 헤지 펀드, 패밀리 오피스 등의 이 가상자산 투자 소득에 대한 세금 면제를 논의 중이라고 밝혔고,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중국 기존 금융에 대한 면세 범위도 확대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, 지금 중국의 정책이 가상자산을 포함할 가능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중국 코인 쪽으로 굉장히 많은 이 수급이 좀 쏠릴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렇게 됐을 때 비트토렌트 코인이 가장 먼저 큰 폭으로 좀 상승 나올 수 있다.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러한 내용들이 지금 비트토렌트 코인의 호재기 때문에 조만간 큰 폭으로 상승 나올 수 있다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현재 구간에서 지금 꼭 홀딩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지금 많은 기대감을 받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남들보다 이러한 정보 빠르게 알고 대응하셔야 하는데요. 제가 앞으로도 비트토렌트 코인 관련해서 이슈나 호재 소식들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보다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매스 타이밍부터 대응 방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 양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